<coughs> 오랜만에 방송을 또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전 영상에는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이 가격, 정확히 이 추세선까지는 반등이 올 수 있으나 이 자리에서 조금 힙소가 왔었고, 이게 음봉처럼 보이지만 떨어진 영망치형 캔들을 올려준 양봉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수를 조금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드렸었는데 <coughs> 여기서도 조금 어려웠죠. 좀 비비다가 올라갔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떨어진 것 자체가 좀 어려웠지만 적어도 매수 진입한 이 자리를 깨지 않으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도 비트 떨어지지만 dominance 오른 다음에 가격 오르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alt는 지금 쏘고 있어요. 쏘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위험하고, 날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이렇게 봤을 때는 수렴인가 싶겠지만 수렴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이제 한 5일쯤에 좀 더 비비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떨어뜨릴 줄 알았는데 너무 빨리 급락이 나왔고요. 일단은 MACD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양수에서 점점 폭이 줄어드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 양수가 계속 줄어들고 이런 식으로 줄어들고 캔들을 밑으로 채널을 만드는지 옆으로 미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만약에 <clears throat> 오히려 떨어지면은 뭐 <coughs> 떨어지게 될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 맞닿았을 때 매수를 단기적으로만 고려를 드리고 떨어지는 폭의 0.5, 382 구간, 이 구간까지만, 그러니까 떨어진 폭의 30%, 50%까지만 분할로 계속 매도를 하시는 걸 권유드리고, 손절은 조금 더 러프하게, 그러니까 좀 더 크게 잡아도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아무리 빨리 떨어진다고 하든 2, 3일은 버틸 거고, 여기서 alt 최대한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봐야 되고, 만약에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바닥까지 떨어졌는데 여기서 옆으로 밀면서 거래량이 양봉이 터지면서 2K 이상 올라준다 라고 하면은 추격 매수를 단기간으로 하셔도 됩니다. 예, 나쁘지 않은 타점이요. 충분히. 그런데 MACD상 확률적으로 100% 바닥을 깰 때 매수를 하시건, 아니면 확실히 음수에 도달을 하고 음수 플랫 이 중간 라인 지나가고, 중간 라인 지나가시고 가격이 떨어졌을 때 음수가 줄어드는 반달 모양으로 줄어들잖아요. 여기서 가격 떨어졌을 때 매수하시는 게 제일 양봉이 크게 터질 일이 많고요. 보시면 이런 자리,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단기간으로 양봉이 나오지 않는다 하면은 이틀 안에는 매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반등이 오더라도 382에서 0.5 구간에서는 계속 슈팅 올 때마다 팔아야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자체는 뭐 <coughs> 그럼 똑같겠죠. 4시간 봉상으로 MACD가 플랫할 때, 플랫하게 중간에 갔을 때 양봉이 터지던 아니면은 플랫하게 갔는데 가격이 오르진 않는데 지켜주고 플랫에서 음수로 바뀌는 이 폭에서 가격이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은 매수하시는 걸 권유드리고요. 여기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만약에 떨어지면은 매수할 만하겠죠. 할 만은 한데 이 폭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 안 되고, 기준은 이 바닥 부분, 이 바닥 부분이 깨져서는 안 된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는 뭐 이 라인이겠죠. 27,000불까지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비비고 떨어지더라도 떨어진다. 만약에 여기서 비비고 오르다가 382 0.5 구간에서 바닥을 한번 딛고 MACD 양수 나오고 거래량이 터진다. 그럼 좀 더 홀딩해도 돼요. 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면 되고, 알트 봤던 거는 뭐 모르겠네요. 쏘기는 쏘는데 그렇게 좋은 종목을 고르진 않았어 가지고 일단은 관망 중이고 단타로만 대응 중입니다. 그렇고 조금만 6월 5일, 6월 10일경에 바닥 찍고 20에서 25일, 늘 말씀드린 20에서 25일은 저점을 갱신을 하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오를 확률이 높다. 굉장히 높기 때문에 <coughs> 기다리시면 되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고점이 충분히 나왔습니다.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비트가 커플링 될지 디커플링 될지는 모르겠지만 늘 커플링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심하자. 이게 줄어들 때까지만 관망을 하자. 단기로만 매수하고 중요 저점에서만 사시면은 뭐 홀딩해서 장기 홀딩해서 털릴 일은 있어요. 털릴 수는 있는데 뭐 이런 자리처럼 여기 자리도 마찬가지고 단기로만 2, 3일 보고 다시 패턴 만들 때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좀만 기다리시고, 가격 하락폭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뻔합니다. 정해져 있어요.
추세가 시작했던 이 자리부터 36%, 36%. 여기가 추세가 어딜까요? <coughs> 여기서 봤을 때는 43%네요. 말이 안 되죠? 여기서 봤을 때 43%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지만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가능성이 있다. 예, 파동으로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해야 될 타점은 이 자리, 첫 번째 이 자리에서 단기로 먹고 나오고, 이 떨어진 기간을 계산하시면 9일, 17일인가? 몇 일이지? 아, 10일 정도 돼요. 그럼 똑같이 10일 정도 여기서 10일 전후로 여기까지 떨어지면 매수를 할 만한 거고, 10일이 넘고 나서 단기로 먹고 이런 캔들을 만들어준다. 하방으로 382 구간 0.5 구간 찍고, 그러면은 1대2 기간, 여기가 1대1 기간 추세로 보면은 한 달 20일 정도니까 6월 20일에는 이 자리 혹은 이 자리까지 갈 수 있다가 되겠죠. 기간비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시작된 지점으로부터 1대1 범위로 내려가는 게 많고, 만약에 <coughs> 여기서부터 내가 추세를 긁더라도 37%네요. 2만불, 17,000불에서 2만불인데 여기까지 떨어지더라도 음봉의 절반 구간은 무조건 채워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예, 패닉 셀 같은 경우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패턴만 어떻게 만드는지를 보면 되고, 저는 지금도 똑같습니다. 계속 하락 얘기했고 마찬가지예요. 여기까지는 떨어져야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맞네요. A, B, C 1, 1, 2, 3, 4 찍고 반등하락. 기다리시면 돼요. 너무 급하지 말고, 오르는 거 어차피 떨어질 겁니다. 떨어질 거고 자리 줄 거니까 기다리시면 되고, 만약에 뭐 이게 오르더라도 이 구간, 여기 구간, 이 구간은 넘어야 말이 되는 거니까 기다리세요. 이 구간 넘는지 못 넘는지 기다리시면 결과가 나올 거고, 그 결과에 따라서 긴 방향, 일봉상 MACD는 굉장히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긴 방향이 나올 거고, <coughs> MACD가 음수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거래량이 실린다. 플랫 이상에서, 음수 플랫 이상이라는 거는 보셨을 때 이렇게 중간 라인 줄어드는 범위, 증가했다가 줄어드는 이 라인 최대폭으로 증가했고 거래량이 가장 많이 실리는 라인에서 양봉이 터지는가, 음봉이 패닉 셀로 터지는가, 여기에 따라서 매수를 하는 거고, 음봉이 터져도 매수고요, 양봉이 터져도 매수를 합니다. 무조건. 왜? 받아주는 거니까. 양봉이 터지면 밑꼬리 달고 올릴 거고, 음봉이 터지면은 이런 식으로 패닉 셀이 나올 건데 어차피 올리니까 절반 이상은. 그쵸? 그리고 패닉 셀이 나오면은 여기서 오른 거지만 여기서 단기로 막 20, 30% 오르다가 여기서 계속 떨어졌어요. 저점 찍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이 MACD 폭이 줄어들 때, 플랫 이상에 줄어들 때, 뭔가 거래량도 줄고 수렴 느낌이네. 하방 수렴. 그럼 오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이고요. 좀만 이번 달만 잘 넘기면은 다음 달에는 기간상 충분히 7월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coughs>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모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자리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 자리일 수가 있기 때문에 거래량 터지는 거 보면 추격 매수해라 라는 거고, 못 들어가더라도 2차 타점, 못 들어가도 2차 타점 나오죠. 나오죠. 기다리시면 돼요. 뭘 사서 뭐가 오를지는 운입니다. 예.